자, 그러면 팔왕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몰라. <laughs> 오랜만에 이것도 보세요. 강제로 다 보여줄 거야.
모든 가문에는 가장이 있지만
강제로 봐, 이거. 오랜만에. 아, 뭔지 오래됐죠?
가문을 이끌 자는 가장뿐인가? 좋은 지도자라면 평화와 기회 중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가?
트레일러는 괜찮아. 겁나 멋있지?
그자들이 가문을 전쟁으로 내몬다면 그 결정을 따라야만 하나?
나레이션도 틀려.
저들은 대체 백성과 제 앞가림 중
공은이라니.
무엇에 신경 쓰는 것인가?
트레일러 봐, 엄청 길지? 다른 거보다. 팔왕 처음 나올 때 이 인물 하나하나 트레일러 새로 다 냈었어요.
답은 간단하다. 저들은 자신의 본분을 다하겠지.
여러분 아셔야 돼요. 지금 나오 여덟 명에다가
나도 그럴 것이다.
빰! 팔왕 시작합니다, 여러분.